버튜버 30문답 준비됐어?
아.
질문에 맞춰 대답해줘. 하나, 둘, 셋, go! 이름은?
지앤장.
성별은?
여성.
키는?
321m.
몸무게는?
321g.
생일은?
5월 2일.
혈액형은?
인형.
가장 자신 있는 거 보여줘.
야랄의 신이 되는 거다.
좋아하는 음식은?
연어.
좋아하는 색깔은?
분홍색.
좋아하는 노래는?
에픽하이 직구 양키 레스케.
좋아하는 애니는?
나루토.
좋아하는 게임은?
오버워치?
싫거나 무서운 건?
욕하는 사람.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건?
너희들.
취미는?
유튜브 보기.
듣기는?
야랄.
성격은?
조신함.
MBTI는?
ISTJ.
목표는?
치지직 정보.
이상형은?
꽃잎단.
애교 타임 갑니다.
냥냥냥 냥냥.
뱅온 인사.
젠하.
방종 인사.
젠마.
주로 어떤 방송 해?
젠날.
해보고 싶은 건?
나만의 콘텐츠.
어떤 버튜버고 싶어?
매력있는 버튜버.
팬덤 이름은?
꽃잎단.
마지막으로 자기 PR 타임. 하나, 둘, 셋, go!
4월 5일 식목일을 맞아 치지직이 상륙한 우주 최강 321세 꽃지님이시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알람 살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